이제 좀 쓸모 있겠군.
어? 조련사 상징. 좋은 거 제발. 별수호자인데 완전. 신동에다가 니코랑 세라핀이랑 걔다 걔. 걔 누구냐? 아, 아리나이스. 신드라. 오케이, 별수호자 갈게요.
이렇게
돈 버는 현장이지.
왕관의 무게 좀 아쉬운데. 끈질긴 연구나 이런 거 빨리 해서 팔별수 빨리 해서 프리즘이나 노려볼까요? 끈질긴 연구
이제 참지 않는다.
이게 딱 하고, 일단은 아리한테 폭풍술사 하고 가고일에다가 요거로 아리템이나 징크스템 하면 되겠네. 일단 아리템 먼저 다 팔아. 이자 보자. 어차피 아리 있고 지금 조합 딱 괜찮으니까 여기서 별수호자만 추가하면서 갑시다. 여기서 별수호자만 딱 추가하면서 가면 될 것 같네요. 별수호자는 편한 게 별수호자만 넣으면 되니까 그냥 뭐 생각할 것도 없이 별수호자 넣고 자리 남으면은 이제 뭐 요새나 헤비급이나 이런 거 넣는 거지.
얼굴 좀 어렵지?
아니 이거 지면서 가려고 연구 골랐는데 이러면은 좋네요. 아, 이거 지팡이 니코 되게 좋은데 복원에다가 저거라서. 네, 못 먹겠죠? 1원짜리 지팡이라도? 3원짜리 조개냐? 3원짜리 벨트냐? 3원짜리 벨트! 연승이니까 당장에 만들 수 있는 복원할까요? 철퇴 만들 수 있긴 한데, 아, 좀 그러네.
얼굴 좀 펴. 바보 같긴.
레버. 오별수로 합시다. 오별수하고 복원하고 쉔도 넣으면은 요새랑 이다나 잠깐 켜줄 수는 있어. 아, 이런 레벨업 하면 지던데. 방템도 별수호자 주는 게 좋거든요. 버프가 있으니까. 아, 렙업 하니까 지는 거 너무 아쉬워요. 아, 근데 이거 장판 안 사라지네. 에이, 레벨업 하지 말걸, 까비. <laughs> 신드라이서.
아, 왜 이렇게 세냐. 4렙인데 왜 이렇게 세? 아이, 레벨업 안 했어야 됐다. 까비. 괜찮, 괜찮. 끈질긴 연구라서 저도 이득임.
여자야.
요거는 레벨업 눌러놓고 다음에 6렙 찍읍시다. 템 어떡하지? 방템을 먼저 할까? 연호는 아깝긴 한데 일단 다음에 증강은 봅시다. 어차피 지금 연패 중이니까. 탱템을 먼저 할까? 정령의 형상을 만들까? 지팡이를 만들까?
여자야.
뭘 만들까? 막각 그래도 만드는 게 괜찮지 않을까? 어? 조작된 상점? 별수호자도 이제 아리 삼성 찍으면 좋잖아요. 어? 괜찮은데? 아, 근데 돈돈 증강이라 어차피 애매한데. 아, 나쁘진 않은데. 니코도 얻을 수 있고 그냥 빨리 찍고 갈까? 아, 은빛 운명 하고 싶다 근데. 에이, 운명 골라. 어, 연구? 어, 연구 좀 애매한데? 이거 공허의 지팡이에 벨트하고 어라라.
맛 좀
아, 이거 이길 수 있나? 이겨야 되는데? 아, 앞에가 너무 훤해. 앞에가 너무 훤해서 일단 니코 하나 빨리 얻어가지고 방템을 니코한테 주고 싶네요. 이러면 돈이라. 어, 니코 나이스. 이러면 이렇게 하면은 마법사가 없어지긴 하는데 고생했다 키네나. 지금 증강이 돈돈이라서 빠르게 8별수해서 프리즘해서 프리즘 해야겠는데. 안돼! 내 점심값. 아이템은 벨트 있으니까 워모그 해도 되고 아니면은 쇼진 쪽 해도 되고. 아이템 벨트, 쇼진, 아니면 아리, 그냥 워모그. 템 먼저 만듭시다. 템 빨리 만들고 점심값 뜯어서 빨리 8렙 가서 빨리 8별수 해서 빨리 마나 소모해서 프리즘 하자. <laughs> 빨리빨리 해야 돼. 이번에 프리즘이 바뀌어가지고 뒷심을 이제 프리즘으로 챙기는 거지. 일단 워모그에다가 신동을 넣을까? 신동보다 그냥 조련사에서 치감이나 합시다.
도망가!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간식 일단 니코한테 줍시다. 별수호자, 아니 별항해자. 저 집을 가도 되게 좋다고 알고 있는데 그래도 별항해자지 별수호자인데.
별소자의 혈액은 어디나 가는 법이 없지.
아, 좋아. 점심값 좋고 4-1에 딱 8렙 찍고 8별수 완성합시다. 잘 나왔으면 좋겠다. 나가, 나가, 나가. 쉔도 나가 그냥. 자, 다음에 우리 징크스 뽀삐 잘 뽑아봅시다. 얘네들이랑 뭐 브라움, 세라핀 이런 애 잘 나오면 좋고, 아니 코버커 이런 거 헤비급도 괜찮거든요. 뽀삐랑 시너지가 있으니까.
이제 와서 말로 하자고?
승리가 눈앞에 있다.
맞아, 스웨인도 좋아.
오케이. 일단 이렇게 딱 좋고, 니코 줘야 되나? 잠깐만, 이성작 좀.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건드리지 말랬지.
이대로 가자!
저기 하나 돌려보자. 아, 이거 바꿔줬어야 되는데. 해볼. 스웨인보다는 그래도 브라움이 맞겠지? 어쨌든 8별수 했어.
반짝 빛나는데 겸손하기도 어렵지.
징크스 이성 됐는데 징크스 템이 없네. 그러고 보니까. 이 템은 인피나 그거 해야겠다. 아리 일성 되게 세다, 그죠? 이거 줘가지고 뽀삐도 이성 찍어야 되는데. 영구는 아니고, 아, 영구 먹고 그냥 돌려보니까 돈돈돈 해버려? 아, 근데 이거 영구 먹어도 너무 멀어. 너무 안 나왔어. 이건 아닌 것 같고, 꾸러미나 대장간으로 징크스템이나 찾아준 건데, 아, 무난한 꾸러미냐 럭키의 대장간이냐. 대장간이지. 뭔 대장간? 어? 새벽심장? 아, 어울리나? 저 집이나 하자. <laughs> 저 집이나 해.
전투 시작! 얘들아, 진지한 표정.
오케이, 브라움 넣고 일단 아리한테 줘. 좀 아쉽다. 생선 대가리 같은 게 맛있는데, 그죠? 생선 대가리. 새벽 심장은 아직 어디에 써야 될지 잘 모르겠어. 좋아요. 근데 일단 쎄. 마나 계속 획득하는 중. 여기서 딱 뽀삐랑 뽀삐까지, 그냥 뽀삐 니코 중에 하나만 이성작하고 레벨업 하자. 거북코는 지금 붙이지 말고.
사랑과 대처로! 별 수호자에겐 승리뿐.
아, 아직도 일성인 거 뭐야? 이거 아니지. 하, 다음 아이템은 BF로 인피나 거학 같은 거에서 징크스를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아리 진짜 세긴 하다. 아리 개센데. 아니, 마법사를 안 넣어도 그냥 쌤. 얘는 그냥 쌤. 그냥 쇼진을 만들어서 아리 주는 게 낫겠는데. 징크스는 그냥 그 지팡이 줘서 막각 싸기만 하고. <laughs> 세라핀? 세라핀 하면 인피 딱 되는데 1원짜리 쇼진을 먹을 수도. 뭐 세라핀은 당연히 못 먹는 거고, 그냥 쇼진 하는 게 맞지 않나. 그냥 아리가 세다.
아리가세. 쇼진 복원에 저집하고 지팡이를 <laughs> 징크스가 하자. <laughs> 아니 근데 나 니코 이성만 좀 줘봐.
내가 택한 싸움.
그래, 뽀삐가 해라 그럼. 나가 임마. 탱커. 아이템 쇼진에 복원에, 아, 그냥 공허의 지팡이 하고 저집을 주자. 저집 징크스 하자. 아무리 그래도 지팡이 징크스는 좀 그렇다. 오케이 오케이. 거부코 레벨업하고 세라핀 넣으면 끝? 세라핀 나오기 전까지 거부코 넣거나. 지금 뽀삐가 메인 탱커니까 헤비급 넣는 것도 괜찮은데, 브라움이 이제 요새가 전체 버프고 이거 레슬링 챔피언이 되게 좋아서 피해 감소가 있어서 이거 버틸 수 있거든요. 2만 쓸 때까지. 지금 4라운드 지났는데 아직 4940. 이러면은 12라운드를 더 해야 돼 거의. 근데 그냥 센데요? <laughs> 그냥 센데? 그냥 쌤. 별수호자 이 새끼는 그냥 쌤. 1000. 한 번에 이제 1000씩 쌓이나? 근데 세라핀 넣으면은 좀 더 많이 차겠죠? 오케이, 50원 모았고. AP템 너무 많은데? <laughs> AP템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아, 조개를 돌려볼까? 아우, 쉣. 이런 구인수에다가 데캡해서, 일단 네가 해. 데캡해서 쇼진복원 데캡 아리를 하고 공허의 지팡이를 세라핀 줘야겠다. 오, 센데? 아, 아깝다. 이제 구랩 가서 억지로 하나 찾아볼까요? 아, 알아서 나오셨어. 딱 돈이야. 좋아. 자, 구별수 하고, 자, 템 갈아줍시다. 세라핀보다는 이게 맞겠지? 물었다. 이렇게 하자. 이제 얘네들 2동작하고 아리 3동작하고 딱 하면 되겠네요.
근데 뽀삐 되게 잘 버틴다. 이거 괜찮네요. 와, 근데 진짜 갈 길 멀다. 아직도 9천이야? 아직 반도 못 채웠어? 하하, 쉽지 않구만.
어때?
돌리자.
멋지지?
얘들아, 진지한 표정.
야, 근데 니코는 진짜 끝까지 안 나올 생각이야? 아, 니코 이미 여기가 찍었구나. 저희가 찍었구나. <laughs> 아니, 그래 아까 돌렸을 때는 나올만 하지 않았나?
눈부시게.
아, 좋다 좋다. 아이템 세라핀을 그냥 먹던가, 아니면은 징크스나 세라핀한테 적투 먹어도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세라핀 먹을까? 까비. 이런 마나템 적투 먹자. 적투 먹고 세라핀을 줄까요? 징크스한테는 AD템 나중에 주고.
너한테 머리 비비는
마침내. 저기 죽으니까 드디어 주네. 오케이. 아리는 안 쓰지 다들. 아, 여기 뭐야, 7 전투사관학교의 신동. 레오나 견제해야겠다. 레오나 견제해야 되고, 레오나 나오면은 견제합시다.
눈부시게.
유미도 견제해야겠는데. 유미랑 레오나 둘 다 견제해야겠다. 여기도 이제 8소울 파이터, 8소울 파이터, 7 전투사관학교, 5 저격수, 9별 수호자.
눈부시게.
<laughs> 아, 좋습니다. 죽었나? 죽은 것 같은데? 살았네. 아, 레슬링 챔피언 때문에 살았네. 역시 레슬링 챔피언이 사기요. 무섭다 무서워. 6-1에 쫙 돌려가지고 레오나 유미를 방해하는 게 더 좋겠는데? 야, 나 적토 안 넣고 있었네? 뭐하냐? 너 멍청이야? 그런데도 이겼다고? 얼마나 센 거야 이거? 얼마나 센 거야?
빛날 시간이야.
아, 이거 마나 손해 얼마나 본 거야? 일단 reroll부터 치고 아이템 합시다.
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열심했단 뜻이야.
붙어보시겠다. 그렇게 해드리지.
내 목소리를 따라와.
아쉬운데? 많이 아쉬운데? 아이템 인피? 좋아. 이제 얘도 밥값 하겠지. 레오나 한 장. 내가 한 장 있으니까 진짜 한 장 남았네. 진짜 한 장. 상대가 사코이성을 돌리고 있진 않아가지고 유미는 좀 팔아도 되려나? 근데 여기 죽었는데? 내가 죽였잖아.
별 수호자의 계획은 엇나가는.
오케이, 팔아.
맞서 싸우세요.
자, 오코이성 주세요. 감사합니다. 브라움이나 아리 주세요. 아, 아리가 안 나오네. 이거는 아리가 요네 따라가면은 이길 것 같거든요. 좀 지고 프리즘 볼까? <laughs> 굳이 그럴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요네 따라가면은 아리가 한 마리를 되게 잘 잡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laughs> 요네 궁도 못 쓰고 사망. 아, 근데 상대도 세다잉? 하지만 별수호자의 승리. 아, 좋았습니다. 별수호자 골렘 나와서 별수호자로 잘했네요. 아리가 진짜 센 것 같네요. 제지.